안녕하세요. 저는 이상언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제 IT 스타트업에서 인턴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수강 기간은 1월 15일부터 이제 7월 24일까지였었고, 제가 처음에는 취준생이었다가 이제 기간이 끝나기 전에 한 7월 달부터 이제 지금 일을 하게 된 그런 또 이제 추억이 있습니다. 원래 제가 영어 공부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요. 나중에 좀 글로벌하게 일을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또 제가 아마 이 학원에 대해서 원래 좀 봤던 것 같아요, 예전에. 근데 수강료가 좀 직장인 대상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취준생이고 대학생이던 저한테 약간 부담이 되어서 그 고민을 하던 차에 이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또 조금 빡세게 한번 공부도 해볼 겸 또 이렇게 환급도 된다고 하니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1대1로 한다는 게 무엇보다 좋고, 막 어디 가서 이제 얘기하면은 아, 우리나라에 1대1로 하는 데도 있냐라고도 많이 하더라고요. 영어 교육에 막 좀 일하고 있거나 이런 사람들도. 그래서 1대1로 하는 게 그만큼 좀 메리트가 있다는 거를 많이 느꼈고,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랑 해도 좋지만 저는 하다 보니까 한 분이랑 계속 같이 하게 되었는데, 그러면 서로 히스토리를 알고 있으니까 뭐 했던 얘기 또 안 해도 되고, 계속 이제 같이 친구처럼 뭐 이번에는 내가 뭐 했고 뭐 면접을 뭘 받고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수업을 할 수 있는 점, 그리고 또 그 예약으로 쉽게 쉽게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것도 편리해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일단 제 마음가짐이 되게 편해졌어요, 영어를 대할 때. 그래서 또 이제 중간중간 선생님이 이제 숙제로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뭐 보고 뭐 에세이 적어오고 이런 숙제도 내주시고 하다 보니까 수업 외적으로도 계속 공부를 하게 되고, 그래서 제가 원래 듣기가 많이 부족했는데 듣는 것도 많이 늘게 되어서 제가 지금 일할 때도 영어를 쓸 일이 조금은 있는데 그럴 때도 그렇고 그런 걸 편해졌어요. 사실 영어를 내가 진짜 공부하겠다 하면은 뭐 패스트원뿐이 아니고 이런 굳이 사교육에 돈 많이 안 들이고 할 수는 있거든요. 근데 또 일하고 뭐 공부하고 현생에 이렇게 치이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렇게 시간 따로 내기가 힘든 게 사실인데, 돈을 주고 이제 시간을 산다는 느낌으로 그냥 내가 그래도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는 영어 공부를 강제로라도 좀 하고 싶어, 이런 분이 있다면은 해볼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